안시성 전투는 고려의 거란 침입저지, 조선의 임진왜란 승리와 비견되는 한민족 저항의 상징적 유산입니다. 안시성주는 고구려의 독립을 지킨 영웅으로 국토수호, 민중의 단결, 무명의 헌신, 민족 저항의 상징적 인물입니다. 그의 정신은 오늘날에도 우리나라의 자주정신과 애국심을 대표하는 중요한 역사적 유산으로 남아있습니다. 당시 고구려와 당나라 사이에 일촉즉발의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었다.
그리고
고구려의 실세 연개소문은 왕과 귀족을 제거하고 권력을 장악했으며 당나라와의 관계도 급속히 악화되었다. 육백사십사 년 신라는 고구려의 공격을 멈춰달라고 당나라의 도움을 요청했다. 그러나 연개소문은 아랑곳하지 않았고 오히려 고구려는 당나라 영주를 선제 공격하며 전쟁의 서막을 열었다. 양국은 사신을 감금하며 외교적 긴장을 극대화했고 당태종은 고구려 정벌을 결심했다. 당나라와 고구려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었다. 전쟁의 먹구름이 짙어지며 한반도는 곧 거대한 폭풍에 휩싸일 운명이었다.
양만춘, 당나라에 맞서 안시성을 지켜내다. 안시성과 성주 양만춘. 양만춘은 고구려 말기의 무장으로 연개소문 집권 시기 안시성의 성주였다. 안시성은 요동지방의 군사 요충지로 당나라의 평양성 진입을 막는 중요한 방어선이었다. 정확한 위치는 불확실하지만 현재의 중국 랴오닝성 해성현 남동쪽 잉청쯔 지역이 유력한 후보로 추정된다. 양만춘의 개인사는 거의 알려지지 않았다. 그의 이름조차 고구려 관련 공식 사서에는 등장하지 않으며 단지 안시성주로만 기록되어 있다. 삼국사기에서도 그의 이름은 언급되지 않고 다음과 같은 평이 전해진다. 당나라 군대가 안시성에서 패했으니 그 성주는 참으로 비범한 인물이었다. 그러나 사서에 이름이 전하지 않으니 심히 애석하다. 양만춘 이름의 유래. 양만춘이라는 이름은 고구려 당시 사서에는 없으며 중국 명나라 시대 소설인 당서연의 천오백오십삼 년에 처음 등장한다. 이는 당태종의 생애를 소설화한 작품으로 역사적 사실과는 차이가 있다. 우리나라에서는 조선 선조 때 예조판서를 지낸 윤근수가 쓴 월정만필 천오백구십칠 년에 양만춘이라는 이름이 처음 나타난다. 윤근수는 임진왜란 당시 명나라 장수들에게서 이 이야기를 들었다고 기록했으며 이는 당서연의의 영향일 가능성이 크다. 이후 송준길의 동춘당 선생별집, 박지원의 열하일기, 신채호의 조선상고사에서도 양만춘을 언급하지만 모두 윤근수의 기록을 근거로 한다.
양만춘의 실존 여부 논란. 고구려 시대 성씨를 다룬 연구에 따르면 양씨는 고구려 귀족층에서 확인되지 않는다. 씨족 중심의 사회 구조상 희성이었던 양씨가 성주에 올랐을 가능성은 희박하다. 북한의 역사 연구에서도 양만춘의 이름은 등장하지 않는다. 이천사 년 북한 사회과학원에서 발간한 최근 고구려사 연구에서도 안시성 전투를 다룬 논문들은 안시성주라는 표현만 사용하고 있다. 따라서 안시성 성주의 이름이 양만춘이라는 주장은 객관성을 확보하기 어렵다. 연개소문과 양만춘의 관계. 삼국사기에 따르면 안시성주는 연개소문이 집권했을 때에도 성을 지키며 독립성을 유지했다. 연개소문조차 함락시키지 못할 만큼 강력한 세력을 보유하고 있었으며 두 사람은 불편한 관계였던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당나라의 침략에 맞서 두 사람은 협력하여 당 태종에게 치명적인 패배를 안겼다. 안시성 전투는 고구려의 자주성과 결속력을 상징하는 사건으로 양만춘의 존재는 실존 여부를 떠나 민족의 수호자라는 상징성을 지니고 있다. 고구려는 험준한 산세를 이용하여 견고한 성곽을 축조하고 이를 중심으로 방어 전략을 펼쳤다. 이러한 전략의 핵심은 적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막아내는 것이었으며 고구려의 뛰어난 축성 기술은 당시 최고 수준을 자랑했다. 특히 요동성은 고구려의 중심 요새였으며 수나라 대군의 공격에도 끄떡없는 철옹성이었다. 연개소문은 요동성을 비롯한 주요 성곽들을 연결하는 천리장성을 건설하여 방어선을 더욱 강화했다. 천리장성은 십육 년에 걸쳐 건설되었으며 고구려의 주요 성곽들을 효과적으로 보호하는 역할을 했다. 성을 중심으로 한방어 전략의 성공을 위해서는 청야 전술이라는 전술이 뒷받침되어야 했습니다. 청야 전술은 적의 보급을 차단하고 장기전을 유도하여 적의 사기를 저하시키는 전략이다. 고구려는 이러한 전술을 통해 수나라와의 전쟁에서 큰 성과를 거두었다. 육백사십오 년 당나라는 고구려를 침공하여 안시성을 공격했다. 당나라는 요동의 군량을 확보하기 위해 안시성을 먼저 함락시키려 했지만 안시성은 뛰어난 방어력과 고구려군의 결사항전을 통해 당나라의 공격을 성공적으로 막아냈다. 안시성 전투의 승리는 고구려의 뛰어난 군사 전략과 전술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이다. 안시성 전투. 당나라의 토산 공격을 무너뜨린 고구려의 결사항전. 당나라의 안시성 공격은 세 개월 동안 계속되었다. 당군은 투석기와 충거차를 동원해 하루에 육, 칠 차례 성을 공격했지만 고구려군은 성벽이 무너질 때마다 목책을 세워 방어했다.
안시성이 쉽게 함락되지 않자 이세적은 성이 함락되면 성 안의 남자들을 모두 땅에 파묻겠다고 협박했지만 이는 고구려군의 저항을 더욱 강하게 만들었다. 당군은 공성전에서 성과를 거두지 못하자 성 동남쪽에 토산흑산을 쌓아 성 안을 직접 공격하려는 전략을 세웠다. 삼국사기와 동사강목에 따르면 토산을 쌓는 데 두 개월이 걸렸으며 동원된 인력은 오십만 명에 달했다. 그 규모는 성을 압도할 만큼 거대했다. 공격이 장기화되자 당군 내부에서는 작전 변경 논의가 시작되었다. 일부 장수들은 안시성을 포기하고 오골성을 공격하자고 제안했다. 오골성의 방어가 약하므로 이를 함락한 후 평양성을 공략하자는 전략이었다. 그러나 당 태종의 측근 장손무기는 반대했다. 이미 건안성과 신성에 고구려 병력 십만이 주둔하고 있어 오골성으로 향하면 역습을 받을 위험이 크다는 것이었다. 당태종은 장손무기의 의견을 받아들여 안시성 공격을 계속했다. 그러나 두 개월에 걸쳐 쌓은 토산이 갑자기 무너지며 당군의 사기는 완전히 붕괴되었다. 결국 당태종은 군량 부족과 혹한을 이유로 철수를 결정했다. 안시성 전투는 당태종과 당나라의 자존심에 큰 상처를 남겼다. 삼국사기에 따르면 안시성 성주는 끝까지 성을 지킨 공로로 비단 백피를 하사받았다. 당태종이 화살에 맞아 실명했다. 당태종이 안시성 전투에서 양만춘이 쏜 화살에 맞아 한쪽 눈을 잃었다는 설화가 전해진다. 고려 말문인 이곡의 가정집과 그의 아들 이색의 정관음 등의 한시에 이 이야기가 등장하며 민족주의 사학자 신채호가 조선상고사에서 이를 사실로 기록하면서 널리 알려지게 되었다. 그러나 사료적 근거는 부족하다. 실제로 당태종은 육백사십오 년 구월 안시성에서 철수한 뒤 수도로 곧바로 귀환하지 않고 장안을 위협하던 설연타족과 전쟁을 벌였으며 육백사십육 년 이월에야 장안으로 돌아왔다. 이는 심각한 건강 문제가 없었음을 시사한다. 또한 자치통감에 따르면 당태종은 철수 과정에서 요동의 늪지대인 요택을 지날 때 수레에서 내려 직접 밀며 이동했다는 기록이 있다. 이는 한쪽 눈을 잃은 사람이 하기 어려운 일로 당태종 실명설은 역사적 사실이라기보다 후대의 전설로 보인다. 안시성 전투는 고구려의 승리로 끝났으며 당군의 대패와 당태종의 좌절로 기록되었다. 양만춘과 당태종의 실명 사건은 역사적 사실과는 거리가 있는 후대의 창작일 가능성이 크다.